운이 되게 안 좋아요. 도화살이 꼈다 그래. 아무튼 풀릴 수가 없어. 반성을 해야 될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나오거든요.
네. 선생님 안녕.
안녕.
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해.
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또 굉장히 얼마나 영검해요.
응.
네, 이 영검한 선생님의 매력을 저희만 알기 싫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
어. 응.
어, 선생님께 생년월일과 성만 말씀해드리면 선생님은 과연 그 사람의 상태를 알 수 있을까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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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라는 내용의 컨텐츠인데요.
응.
어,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사람의 성과 성별 그리고 생년월일만 말씀드릴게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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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괜찮으시겠죠?
어.
임씨고요.
응.
남자입니다.
응.
생년월일은 팔십칠 년 오월 십일일 양력이에요.
응. 응.
선생님께서 이분의 상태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이 사람은 남자지만, 응? 도화살이 꼈다 그래. 아무튼 도화살이 껴서 좀 인기가 많았던 사람이라고 여자들한테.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, 예체능 쪽으로 가는 사람이야. 예체능 쪽으로 가야 될 사람인데 올해 이 사람은 운이 되게 안 좋아요.
음,
억울한 일을 겪을 수가 있다 그래.
음, 네,
음, 약간 누명을 씌우는 일? 그런 비슷하게 관재수가 좀 껴있다고 나오거든요.
네,
올해 운은 되게 안 좋아. 이 사람은 올해 서른네 살인데, 음, 토끼, 토끼띠?
음, 음, 네네,
음, 약간 누명에 씌우는 일 때문에 이런 운이 처진다 그래.
네네네.
음, 많은 사람이 떠나갈 수가 있고, 나는 이 사람한테 자꾸 철컹철컹이 보여.
지금요?
응. 철컹철컹이라는 거는 관재수, 교도소, 경찰서 어, 이런 관재를 들락날락 할 수가 있다라고 나오거든.
음,
음.
음, 그럼 그게 풀릴 수 있는 관재인가요?
내가 볼 때는 풀릴 수가 없어. 누명도 억울하게 누명도 씌웠지만 자기 잘못도 많아.
음,
음. 자기 잘못도 많은 사건이 좀 연루가 돼 있다고 하거든.
네.
음.
사실 이분은 연예인이에요.
응, 응,
근데 제가 선생님한테 오늘 이 자리에서는 누군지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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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향후 다시 좀, 음, 재기할 수 있을까?
응,
언제쯤 재기할 수 있을까를 선생님한테 팬심에 여쭤봅니다.
응. 이 사람 재기하려면 시간이 오래 정도 걸려요. 사과를 하더라도 이 사람이 누명을 많이 씌웠다 하더라도 자기 잘못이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음, 그 자기 잘못에 대해 반성을 하고 사과를 해도 그 대중들의 시선이라는 게 있잖아.
네. 음, 음,
거기서 안 잊혀질 사건이에요, 이 사람은.
음.
음, 많이 좀 반성을 해야 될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나오거든요.
네.
음, 한 이 년 정도는 아마 다시 무리로 못 뜨지 않을까 싶어.
이 년 이후에는 좀 괜찮을.
음, 이 년 이후에는 좀 괜찮아.
음, 알겠습니다.
응, 응,
오늘 선생님과 함께 무속인에게 사주만 제공했을 때 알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.
응, 응, 응,
어, 선생님의 영검함, 음, 저는 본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은 어땠는지 또 궁금하네요.
응, 응,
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안녕.